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은 젖먹이에서 장성한 자로, 젖먹이에서 장성한 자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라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그분이 어떤 제사장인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11절 보시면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일종의 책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멜기세덱을 잘 아십니까? 예전에 제가 청년들한테 하도 성경을 잘 모르고 관심이 없길래 멜기세덱을 아느냐 물었더니 한 자매가 그분은 시집간 지 얼마 안 된 분이냐, 왜 세덱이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그만큼 모른다는 뜻이죠. <laughs> 오죽하면 히브리서 기자가 멜기세덱에 관해서 내가 엄청 할 말이 많은데 너희는 귀가 너무나 둔해서 내가 설명을 못하겠다 이런 말씀을 했겠습니까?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성숙한 사람과 어린 사람을 먹는 음식으로 이제 비유를 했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중에서도 여전히 젖만 먹는 어린 신자가 있는 반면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단단한 음식을 먹는 성숙한 신자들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성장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12절 보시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여기서 젖이나 먹어야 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 여전히 기초를 다시 배워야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저희 교회 양육 코스의 가장 기본 코스가 기독교 본질이 있는데 그걸 계속 들어야 되는 사람들이 초보에 머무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초를 다시 배워야 하는 사람들. 교회 다닌 지 오래되셨는데 아직도 기초가 정립되지 않아서 젖을 먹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초보입니다. 반면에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14절 보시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장성한 자는 누군가? 일단 연단을 받은 자들이 장성한 자고 이 연단을 받아서 선악 간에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지각이 생긴 사람이 장성한 사람이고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5장을 시작하면서 멜기세덱에 관해서 더 깊이 있게 많이 설명하고 싶었는데 그 안에 예수님에 대한 깊은 진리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리가 해석하기 어려워서 더 길게 말을 이어가지 못했는데 듣는 이들의 귀가 영적으로 둔감해서 설명을 해도 무슨 말인지 모를 것이 뻔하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생략을 해버린 겁니다. 공부를 못해서도 아니고 IQ가 낮아서도 아니고 영적인 진리를 깨닫는 수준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을 못한 겁니다. 원래 예수님 영접하고 교회 나온 지 3년에서 5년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어야 정상적인 겁니다. 10년 지나고 20년, 30년 지났는데 가르칠 생각들은 여전히 안 하고 어미새가 주는 거 받아먹듯이 목사가 주는 것만 평생 받아먹으면서 살려고 하면 원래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머리만 커지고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점점 기형적으로 변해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녀가 10년, 20년, 30년, 30살이 됐는데 아직도 엄마 언제 젖줘요 이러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기쁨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근심이겠습니까? 근데 여전히 오래 신앙생활 했는데 목사님 젖 주세요 이러고 있으니까 목사들이 근심을 해야 되는데 목사들도 그게 당연하게 생각돼서 계속 젖만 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때가 오래되셨으면 마땅히 장성한 분량으로 성숙하셔야 되고 마땅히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겁니다. 가르치는 사람은 어떻게든 좀 더 높고 신비한 경지로 내용을 이제 옮겨가고 싶은데 배우는 사람들의 이해도가 떨어지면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기초 지식을 계속 또 되풀이해야 되고 그것도 완전히 깨우치지 못하면 확실하게 알 때까지 그냥 계속 같은 내용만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제가 나중에 기독교 본질을 또 반복을 하게 될 텐데 양육반에서 그럼 또 다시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물론 다시 반복해서 듣는 거 좋은 겁니다. 그런데 가르쳐보면 언제 이런 걸 배웠냐는 듯이 처음 듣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아마 거의 태반일 겁니다. 그만큼 습득이 굉장히 느리고 완전히 깨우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먼저 배운 게 자리 잡지 못했는데 다음 단계로 계속 넘어가는 거는 사실 어리석은 일입니다. 만약 설교자가 내 언변을 돋보이게 하거나 다른 야심을 가지고서 설교하는 것이면 여러분들이 배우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고 그냥 현란한 단어, 언어 구사로 설교해서 박수받고 칭찬받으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그러면 끝도 없는 주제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연설도 아니고 웅변도 아니기 때문에 진리를 배워서 깨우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해할 때까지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신비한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비밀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 준비하신 비밀이 있는데 그것은 어떤 비밀이냐? 눈으로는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귀로도 듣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으로는 깨달을 수도 없는 비밀입니다. 이상하죠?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비밀을 알려주시려고 다 예비해놨는데 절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럼 왜 준비해 놓은 겁니까? 여러분, 이런 구절들을 읽으시면서 궁금하셔야 됩니다. 그럼 도대체 이걸 누구를 위해서 왜 준비해 놓은 건가? 이걸 어떻게 듣고 어떻게 보고 어떻게 깨닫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그럼 누구를 위해서 이런 비밀을 준비해 놓은 것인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분을 간절히 찾고 이 비밀을 알기 위해서 찾고 두드리고 추구하는 자들만이 이 예비된 비밀을 깨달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럼 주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간절히 찾지도 않는 자들에게는 이 비밀은 눈으로 보지 못할 것이고 귀로도 듣지 못할 것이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감추어진 비밀이요 신비입니다. 그래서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하는 겁니다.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들은 지성소 영광의 영역 안에 있는 이 깊은 비밀과 계시들을 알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자들만이 들을 수 있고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신비요 감추어진 비밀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인가? 하나님이 계신 곳까지 밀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거기가 사람들입니다. 거기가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 사랑해서 예수님 품 안으로 밀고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고 침노란 뭔가 밀고 들어간다 하는 뜻입니다. 그게 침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먼저 우리가 본 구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침노한다 하는 겁니다. 은혜의 보좌는 어디 있는 걸까요? 거기가 지성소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그 언약궤 위에 있는 보좌, 그걸 은혜의 보좌, mercy seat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비의 보좌. 그러니까 그 보좌 앞까지 담대히 나아간다, 밀고 들어간다, 침노에 들어간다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지성소까지 어떻게 담대히 밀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 때문에 우리가 거기까지 이제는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보혈의 능력은 죄를 씻는 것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성소까지 밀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까지가 이 보혈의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능력이 이 보혈의 능력입니다. 근데 마당만 밟고 간다 하는 것은 뜰에만 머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성소까지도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 마당, 뜰에만 있는 겁니다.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번제단은 죄를 태우는 곳이고 물두멍은 우리 죄를 씻는 곳입니다. 마당만 밟고 간다 하는 것은 죄 짓고 태우고 또 다시 나가서 죄 짓고 태우고 또 죄 씻고 또 나가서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요게 마당만 밟는다 하는 뜻입니다. 성소까지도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성소에는 등잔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향단이 있는데, 떡상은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등잔대는 성령의 그 기름 부음, 빛을 또 조명하심을 상징하는 것이고 향단은 기도와 찬양을 상징하는 겁니다. 마당만 밟고 가는 사람들은 기도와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성소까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 육체를 찢으심으로 지성소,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막고 있는 휘장을 자기의 육체로 찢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던 걸 찢어주신 겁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지성소는커녕 마당만 밟고 가거나 조금 열심히 한다고 하는 사람들도 어디까지만 가느냐? 성소까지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있다. 교회에서 아, 저 사람 충만해, 저 사람 진짜 열심히 있어 하는 사람들은요, 딱 성소까지만 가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 성령의 충만함, 그냥 거기까지만 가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만 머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하나님의 mercy seat, 은혜의 보좌가 있는 성소까지 밀고, 지성소까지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진전도 없이 반복적으로 죄만 회개하면서 마당만 밟는 게 바로 종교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종교생활로는 절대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지성소까지 들어가지 않으시면 하나님의 임재 여러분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과 교부들은 성경의 진리를 문자로만 이해하는 것을 젖먹이요 초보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왜 젖먹인가? 성경은 수수께끼 같은 상징과 비유들과 굉장히 비밀한 해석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문자로만 이해하는 것이 가장 초보적인 단계로 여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 설교들이요, 이 초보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주일에 설교할 때는요, 그렇게 어려운 설교 안 하거든요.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교를 하는데 그게 바로 젖먹이들이 듣는 설교입니다. 여러 가지 수준의, 다양한 수준의 사람들이 다 함께 주일에는 섞여 있기 때문에 가장 낮은 단계로 제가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성경 해석 방법은요, 네 가지입니다. 가장 낮은 단계가 문자적인 해석 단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우리나라 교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설교들, 문자적인 해석이죠. 그래서 역사, 문화, 배경 이런 것도 설명해 주면서 이건 무슨 뜻이고 이건 무슨 뜻입니다. 이런 정도 수준이 가장 초보 단계, 젖먹이 단계입니다. 그 다음 단계, 높은 단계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힌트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해석하는 단계입니다. 그게 그 다음 단계입니다. 요 정도 단계까지는 우리나라 설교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윗단계가 세 번째 단계인데, 이게 이제 비유 해석과 알레고리, 그리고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단계. 이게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오늘날 가장 좋은 성경 해석 방법으로 꼽는 것이 이 세 번째 단계입니다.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정도. 이것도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좋은 해석입니다. 그런데 가장 최고의 높은 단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휘장 너머 지성소 영역에 감추어진 신비와 비밀을 아는 단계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의 거룩한 영감은 인간의 이해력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만 열리는 감추어진 계시이고 비밀이요 진리입니다. 이것은 갈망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건 감추어진 겁니다. 이거는 찾고 간절히 두드리는 자에게만 열리는 감추어진 보화입니다. 주님도 이 땅에 계실 때 진리를 아무에게나 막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가 주님 앞에서 진리 되신 주님이 거기 딱 서 계신데도 주님께 진리가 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낯 놓고 기역자 모르는 겁니다. 주님이 진리이신데 그분을 앞에 두고 진리가 뭐냐 이렇게 묻는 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에겐, 빌라도 같은 사람들에겐 진리는 전혀 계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생수 앞에 두고서 여기 마실 물이 도대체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눈은 떴는데 눈 뜬 장님과 다를 바 없는 질문을 하는 이유는 진리가 그런 사람들에게는 감추어져 있고 가려져 있기 때문에 전혀 알아볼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신자들도요, 진리를 간절히 찾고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감추어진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진리를 모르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걸 마당만 밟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도요, 육적인 성도가 있습니다. 그냥 마당만, 뜰만 밟고 다니는 성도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냥 뜰에 와서 보혈만 계속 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게 필요합니까? 내 죄를 씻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겁니다. 그걸 뱀파이어 성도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만 계속 쪽쪽 빨아먹으면서 내 죄만 씻겠다. 이 물두멍에 있는 뜰에서 내 죄만 계속 씻고 내 죄만 태우겠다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마당만 밟고 사는가? 진리보다 자기 감정, 자기 자존심, 자기 삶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천국은 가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마당만 밟고 다니는 겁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감추어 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비유를 일반적인 사람들은 도대체 저게 무슨 말인가 깨닫지도 못했는데 누구에게만 열어주셨는가? 주님의 제자들에게만큼은 밝히 비유의 뜻을 다 해석해 주시고 드러내 주셨습니다.
왜 제자들에게는 그걸 다 해석을 해주시고 드러내주셨는가? 제자들은요, 대가를 지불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생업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붙잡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주님께서 감추어두지 않으시고 다 열어주신 것입니다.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다 대가를 지불한 사람들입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신앙은요, 기도를 해도 성경을 봐도 조금만 낙심되면 금방 육으로 돌아섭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죄를 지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는 것이 육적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를 추구해야 되고 진리를 알게 되었다면 더 이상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진리가 우리 안에 죄악을 다 도려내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다 내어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목숨보다 진리가 더 소중한 겁니다. 내 가치보다 진리가 더 가치 있고 진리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붙잡아야 나도 영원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쏟아부어도 그게 영원한 것이 아니라면 영원한 것이 아닌 건 사라지게 돼 있거든요. 결국에. 그러면 나도 같이 사라지는 겁니다. 영원한 것에 나를 쏟아부어야 나도 같이 영원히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외칠 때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진리를 우리에게 자유롭게 풀어달라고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남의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미친 듯이 진리를 사랑하시고 추구하셔야 됩니다. 시편 기자처럼 숨을 헐떡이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내 눈이 상하도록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을 간절히 찾고 추구해야 됩니다. 어제 제가 한 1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 12시에 누웠는데 1시에 2시, 네, 2시 정도에 시계를 받고 선잠이 들었는데 3시에 일어나서 경배를 했어요. <laughs> 그리고 나와서 새벽 기도 준비를 했는데, 근데 그 1시간 자는 동안, 그리고 12시부터 2시 잠들지 못하는 그 3시간, 잠들지 못한 2시간과 1시간 잠든 그 1시간, 3시간 동안 제가 뭘 했냐? 계속 설교를 했어요. 제 영이 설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너무 깊은 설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를 다 적어놔야 되는데 나 이런 설교 못하는데 실제로는. 한 구절은 제가 딱 적었습니다. <laughs> 뭔지는 안 가르쳐드려요. <laughs> 언젠가 제 설교에 녹아져 들어가겠죠. 제가 요새 이제 계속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아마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모양인데, 저는 평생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피곤하죠. 근데 영이 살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뜨거운 거예요. 그 주님을 갈망하는 겁니다. 평생의 소원입니다. 주님과 함께 계속 있는 것, 주님의 아름다우심을 제가 계속 체험하는 것. 영원토록 알아도 다 알 수 없으신 분이에요, 주님. 그분이 진리이십니다. 그분만을 간절히 열망하시고 그분만을 간절히 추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 땅에서 우리가 손해볼 것 같고 망할 것 같으시죠? 아니에요. 훨씬 더 잘 됩니다. 훨씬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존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리만이 영원히 존재하는 겁니다. 숨을 헐떡이시면서까지 주님 사랑하셔야 돼요. 눈이 상하도록 눈물 흘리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님 생각만 하셔야 돼요. 밤낮으로 생각하는 분도 주님이셔야 되고 꿈속에서도 주님을 간절히 생각하고 찾으셔야 됩니다. 사람에 대한 생각은 우리를 피곤하고 지치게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독수리의 날개친 같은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생명력이 없고 지쳐있고 매너리즘에 빠져있다면 여러분 미친 듯이 진리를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진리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신선해집니다. 그러면 새롭게 되는 거예요. 독수리의 날개친 같은 새 힘으로 우리가 날아오를 수 있는 이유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상은 다 변해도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이 끝까지 진리를 붙드심으로 최후 승리를 누리시고 신선해지시고 독수리의 날개친 같은 새 힘으로 날아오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